여러분, 믿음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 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럼 도대체 이 믿음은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가 이 성경에서 말하는 믿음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조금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이 믿음에 대한 정의가 잘 나타나 있는 곳이 히브리서 11장 1절 말씀입니다. 무엇입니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왜냐하면은 우리들이 믿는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보이지 않는 것들이 실제로 존재하는 것이고, 보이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가상의 세계입니다. 왜냐하면은 이 보이는 세계는 영원한 세계가 아닙니다. 눈에 보이는 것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영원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실상이라는 이 헬라어 휘포스타시스라는 이 말은 가상의 세계가 아니라는 겁니다. 요즘 이 가상 세계에 대한 관심이 많은데요. 거기에 대한 반대 개념입니다. 실제로 존재하는 것이라는 거죠. 확실한 것이라는 겁니다. 확실한 거요. 그렇기 때문에 보이지는 않지만은 실제로 존재하는 것이고 확실한 것이며, 이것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기초가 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헬라어 휘포스타시스라는 이 말은 본질이라는 뜻도 있고 견고한 기초라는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파운데이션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모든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기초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확실한 것인데요. 이 확실한 것인데 이 확실한 것이 증명되어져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이게 증명될 수 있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헬라어 엘렌코스라는 이 헬라어 단어는 어떤 뜻이냐면요, 실험을 거쳐서 증명되어져서 확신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계속 반복되는 실험을 통해서 아, 그렇구나, 의심할 여지가 없는 그 의미가 바로 엘렌코스라는 뜻입니다. 증거라는 뜻이죠. 그래서 저희들이 잠을 자고 그 다음날 일어나면 해가 동쪽에서 떠오르지 않습니까? 그것을 의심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경험을 통해서 10년 전에도 해가 동쪽에서 떠올랐고 5년 전에도 해가 동쪽에서 떠올랐고 1년 전에서 동쪽에서 떠올랐고 한 달 전에서 동쪽에서, 일주일 전에서도 동쪽에서 떠올랐고 어저께도 떠올랐거든요. 동쪽에서. 그러면 내일도 틀림없이 동쪽에서 떠오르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한 실험과 경험을 통해서 확신되어지는 것이라는 뜻이거든요. 이 증거라는 말이. 그러니까 그 믿음은 보이지 않는 확실한 것을 잡는 것인데 그 확실한 것은 이 실험을 통해서 경험을 통해서 확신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독교적인 신앙은 뜬구름 잡는 그런 신앙이 아닙니다. 이 뭔가 바람을 잡는 듯한 막연한 신뢰, 아주 막연한 믿음이 아니고요. 아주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믿음 하면은요, 이 두 가지 믿음의 개념이 있습니다. 저희들이 방금 히브리서 11장 1절에서 봤던 그 개념하고 통하는 개념인데요. 이 구원과 관계되는 믿음이 있고 우리가 복을 받는 데 필요한 믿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두 개가 아닙니다. 그러나 저희들이 이 믿음의 개념을 잡기 위해서 두 개로 구분하는 겁니다. 그러나 실질적으로는 이 믿음은 하나인 거죠. 그래서 이 구원을 받는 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다. 실질적인 것이고 실제로 존재하는 것이고 본질적인 것이고 확실한 것이라는 겁니다. 그거를 붙들면 구원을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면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구원을 받는데 그치는 것이 아니고, 그러면 그 구원을 받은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진정한 축복을 받기 위해서는 증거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증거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 우리의 그 신앙생활을 통해서 경험되어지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아, 역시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 맞아 하고 확신하는 그 단계에 이를 때에 그 확신을 가지고 우리가 말씀을 따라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을 받게 된다는 거죠. 자, 그것을 로마서 17장에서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자, 그 앞에 나오는 믿음과 뒤에 나오는 믿음, 이게 똑같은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인데요. 그 앞에 나오는 믿음은 히브리서 11장 1절에 나왔던 그 실상에 해당되는 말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의 삶의 기초에 두고 우리가 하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할 때에 믿음이 생겨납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 그런데 그 믿음은 우리가 하나님을 확신하는 믿음의 단계로 끌어준다는 거죠. 그래서 요한복음은 생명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생명이 없는 사람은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느끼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고, 네, 그렇습니다. 그러나 생명이 있는 사람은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고 느낄 수 있고 깨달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주신 그 믿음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축복받을 수 있도록 결단할 수 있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확신함으로 말미암아 순종함으로 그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그 믿음에 이룰 수 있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결국 의인, 하나님을 믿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의롭다 칭함을 받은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똑같은 거죠. 똑같은 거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조금 더 믿음의 그 개념을 잡기 위해서 성경적으로 저희들이 생각해 보면 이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은 출애굽기 17장 7절 말씀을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르비딤에 이르렀습니다. 거기서 또 이제 보니까 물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광야는 또 물이 없다 이렇게 불평을 한 겁니다. 16장에서는 고기가 먹고 싶다, 광야에는 음식이 없어서 배고프다, 그렇게 불평하다가 하나님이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시고 난 다음에는 또 이 물이 없다, 또 이제 불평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불평하는 것은 결국 그들에게 확신이 없었다는 거죠. 그들이 하나님을 믿기는 믿었어요. 근데 확신이 없는 거죠. 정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가? 그렇다면 왜 우리를 광야로 이렇게 데리고 왔어? 여기는 불편해. 예? 애굽에 있을 때는 그냥 우리가 노예로 지내면은 바로 왕이 뭐 허접한 음식이라도 주고 한 번씩 고기도 먹여주고 그랬는데, 여기 나오니까 광야로 오니까 뭐 하나님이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셨는데 내일 만나가 내릴지 안 내릴지 확신할 수도 없는 그런 광야에 왔고, 보니까 물도 이렇게 귀해가지고 물도 없는 것 같고 하면서 막 불평을 늘어놓죠.
결국 출애굽기 17장 7절에서 결론 내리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들이 확신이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르비딤에서요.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계시지 않은가? 이렇게 의심하는 거죠. 여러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잘 되고 이렇게 뭐 번성하고 문제가 없으면은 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는구나, 할렐루야. 그렇게 하다가도 사업이 좀 안 되고 또 문제가 생기고 직장을 잃고 일이 꼬이고 또 뭐 한 번씩 사고가 터지고 이러면은 내가 진짜로 하나님을 <laughs> 믿는 게 맞는가? 하고 이렇게 이제 물음표를 딱 찍어버리는 그런 저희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출애굽기 이 17장 8절부터 그 전쟁이 하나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게 어떤 전쟁이냐면은 아말렉 족속이 갑자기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을 합니다. 그 르비딤에서 이제 공격을 한 거죠. 하나님 우리하고 계신가? 안 계신가? 고민하고 있을 때 이 아말렉이 공격을 해옵니다. 공격을 해오는데요. 이제 여호수아가 전쟁터로 군사를 이끌고 싸우러 나가고 모세는 산에 올라가서 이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모세가 손을 들고 기도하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모세가 기도하다가 손에 좀 힘이 들어가지고 손을 내리면 이제 아말렉이 이기고, 그래서 이제 한 번은 이스라엘이 이겼다가 한 번은 또 아말렉이 이겼다가 하는 그런 전쟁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아말렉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을 했다는 이 의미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오늘 이제 묵상을 해보려고 하거든요. 여러분, 여러 족속들이 있습니다. 가나안에는 여러 족속들이 있죠. 그런데 왜 해필 아말렉이 이 이스라엘을 공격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을까요? 여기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그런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아말렉이 어떠한 족속이냐면요, 이 아말렉 족속은 에서의 후손입니다. 그러니까 아말렉은 에서의 손자죠. 여러분 잘 보십시오. 창세기 36장 12절에 에서의 아들 엘리바스의 첩 딤나는 아말렉을 엘리바스에게 낳으니, 그러니까 아말렉의 아버지는 엘리바스, 엘리바스의 아버지는 에서니까 에서가 할아버지잖아요. 그러니까 이 에서의 자손입니다. 우리가 창세기를 이미 공부했습니다. 그래서 족보에 대해서 창세기가 굳이 기록을 하는데요. 그 족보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하나는 그 믿음을 따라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족보, 또 하나는 이 세상을 쫓아가는 육신적인 삶을 사는 사람들의 족보입니다. 자, 여러분, 에서와 대비가 되는 그 사람이 누굽니까? 야곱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야곱이 이스라엘이 되는데요. 이 대조가 되는 두 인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아말렉 족속이라는 이 의미는 육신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 육적인 사람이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말렉과 싸워야 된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가 출애굽기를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기 전에는 바로의 군대와 싸워야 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고 나면은 아말렉 족속과 싸워야 된다는 거죠. 이 아말렉 족속은 육신을 따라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마태복음 6장 25절부터 34절까지 나오는 본문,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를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세상적인 사람들인 거죠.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그런데 이 아말렉 족속과 대조가 되는 이스라엘, 즉 야곱의 자손들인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를 고민하면서 사는 족속들이 아니고요. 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기 위해서 살아가는 그러한 족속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에베소서 6장 12절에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게 대함이라. 그러니까 혈과 육에 대한 싸움은 어떤 싸움입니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먹을 게 없다. 고기가 없다. 예? 예? 외제차가 없다. 승용차가 없다. 빌라가 없다.
<laughs> 이게 없다 저게 없다. 예? 옆집 철수 아버지는 외제차 샀는데 우리 집은 소나타밖에 없다. <laughs> 뭐 그렇게 하는 그런 육에 대한, 혈에 대한 이 세상의 것들을 추구하는 그러한 삶이 아니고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에게 대해서 전투를 하는 그러한 족속이 바로 이스라엘의 족속이라는 것입니다. 자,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결국 그 아말렉 족속을 물리쳐 주십니다. 그런데 이 전쟁에서 승리는 여호수아의 전투 능력과 여호수아의 전략이 얼마나 뛰어난가 하는 데서 온 것이 아니고요. 모세가 손을 올리면 이기고 모세가 손을 내리면 이스라엘이 밀리는 그러한 전투였지 않습니까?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전투에서 이기게 되는데요. 이 전투의 결론이 출애굽기 17장 15절 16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고 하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굉장히 놀라운 말씀이죠. 여러분, 이 여호와 니시라는 말은 여호와는 나의 깃발이라는 것입니다. 이 전쟁에서 이기면 깃발 꼽지 않습니까? 딱 가서 깃발을 딱 꼽습니다. 그게 승리한 증거죠. 여호와가 나의 깃발이 되십니다. 즉 16절 말씀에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싸우는 것입니다. 내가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 아말렉과 싸우는 거죠. 결국 뭡니까? 내가 먹고 마시고 옷 입고 내가 좋은 아파트에 살고 내가 좋은 차를 타고 여러 가지 그러한 축복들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전투는 내가 싸워야 될 전투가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싸워야 하실 하나님의 영역에 있는 전투라는 거죠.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라. 그래서 손을 든다는 말, 기도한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나의 능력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출애굽기 16장부터 17장까지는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하는 것입니다. 물론 출애굽기 16장과 17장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성경 전체가 그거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 세상의 주관자신데 그 하나님이 우리를 불렀다는 것입니다. 나를 불러서 축복을 해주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 축복을 받기 위해서는 내가 하나님의 그 은혜와 하나님의 그 축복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사무엘상 25장 29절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의 배경은요, 이 다윗이 사울에게 막 쫓겨가지고 광야를 막 헤맬 때에 다윗의 사람들이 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붙여준 사람들이, 용사들이 400명 있었는데요. 그 사람들이 이 나발이라는 사람을 보호해 줬습니다. 그래서 그 악당들로부터, 주위에 나쁜 짓을 하는 사람들로부터 조금 이 나발의 집안을 보호해 줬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윗이 조금 이렇게 이제 먹을 것이 부족해서 다윗의 사람들을 보내가지고 나발한테 조금 우리들 좀 도와주라, 조금 지원해주라, 조금 이렇게 도네이션을 좀 해주라. 너는 양도 많고 다 많은데 우리가 좀 그런 거 다 보호해주지 않았느냐, 당신의 재산을. 근데 나발이 싹 안면을 바꿔버립니다. 나는 당신 몰라요. <laughs> 당신 누구요? 이렇게 이제 안면 싹 바꿔버리니까 다윗이 뭐 화가 머리 끝까지 난 겁니다. 그래서 칼을 빼들고 그 400명의 용사들과 함께 이제 이 나발의 목을 쳐버리려고 죽여버려야겠다 이렇게 생각이 나가지고 막 말 타고 막 이렇게 이제 그 나발을 죽이려고 막 가는데, 나발의 현명한 아내 아비가일이 그 길을 가로막고 다윗에게 하는 말이거든요. 여러분, 이 말씀을 잘 보십시오. 사무엘상 25장 29절 말씀. 주여, 여종의 허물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반드시 내 주를 위하여 든든한 집을 세우시리니. 이는 내 주께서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심이요 내 주의 일생에 내 주에게서 악한 일을 찾을 수 없음이니이다.
하나님께서 양치는 다윗을 불러서 축복해 주셨지 않습니까? 다윗을 축복해 주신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예. 저하고 공부하시는 분들은 성경에 대해서 저보다 더 잘 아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다윗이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믿음이 있었다는 거죠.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 실상이신 하나님, 보이지 않지만은 실제로 존재하시는 확실한 하나님을 붙들고 그가 그의 삶에서 그 하나님이 확실한 분이시고 이 땅을 통치하시는, 이 땅을 만드신, 그리고 다윗을 부르신, 다윗과 함께 하시고 다윗의 삶을 인도하고 계시고 축복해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확신했다는 것입니다. 확실한 증거를 가지고 있었다는 거죠. 그것이 바로 영적 전투입니다, 여러분. 가음 지르고 하는 게 영적 전투가 아니고요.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는 사람이라는 거죠. 그런데 왜 하나님께 나발을 맡기지 못하고 칼 들고 그의 목을 치려고 하십니까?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나발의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칼 들고 그 사람 목을 날려버리지 말고 나발을 죽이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그것이 여호와의 싸움입니다. 하나님을 진짜로 믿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을 진짜로 믿는데 음식이 없니? 고기가 없니? 물이 없니? 뭐가 없니? 뭐가 없니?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이래서 불평 저래서 불평 이래서 걱정 저래서 걱정. 이것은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는 사람들의 자세가 아닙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았지 않습니까? 홍해를 건넜습니다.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싸우는 그 아말렉과의 전투 선상에 우리가 있는데요. 그 아말렉과 싸우시는 분은 하나님이신데 우리가 그 싸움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 여러분들은 그 증거를 가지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다 실상은 알고 있죠. 그러니까 예수 믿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그 증거를 붙들고 있습니까, 여러분? 믿음의 증거를 붙드심으로 날마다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